여러분 안녕하세요, 후스파파입니다. 정부에서 좀 이상한 걸 하나 발표했어요. 전세 사기를 막기 위해서 새로운 제도를 도입한다는 내용인데요. 이른바 전세신탁 제도라고 합니다. 저는 이 발표를 언뜻 보고 나서 일단 환영을 했어요. 왜냐하면 대규모 전세 사기를 막기 위해서 제가 한 오, 육 년 전부터 주장해 온 게 있었는데 그거하고 좀 비슷해 보였거든요. 그런데 자세히 보고 나서 든 생각은, 아, 이거 정말 아무런 생각이 없구나. 정책이란 것은 좋다 나쁘다를 떠나서 일단 효과가 예상되어야 하고요. 효과 이전에 우선 실현 가능성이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건 뭐 무슨 생각인지 모르겠어요. 이걸 아이디어로 낸 그 최초의 공무원이 있겠죠. 그 위에 그걸 검수하는 상급 공무원이 또 있을 것 아닙니까? 거기서도 걸러지지 않고 정부 정책 안에 그대로 실려서 이게 발표가 되었다는 거는 시스템이 작동을 안 하는 건지, 아니면 정책을 만드는 사람들 전체가 전세에 대한 이해가 전혀 없는 건지, 어떻게 이걸 전세 사기 방지 대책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지 모르겠어요. 하반기에 시행령 개정까지 한다고 합니다. 일단 정부에서 얘기한 이 전세신탁이 뭐냐면, 임대인이 임차인에게 전세금을 받잖아요. 그 돈을 임대인이 그냥 보관하고 있지 말고 국가가 만들거나 지정한 어떤 기관에 예치하라는 겁니다. 자, 여기서부터 일단 헛웃음이 나오는 분들 계실 거예요. 어쨌건 그렇게 되면 전세금을 국가에서 보관하고 있는 것이나 마찬가지니까 만기 때 임차인이 전세금을 돌려받지 못하는 경우가 발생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정부가 관리하니까 임차인 입장에서는 굉장히 안전하다는 것이고요. 정부도 이 돈을 잘 굴려서 임대인에게 약간의 수익이 나오게끔 잘 굴려줄게. 그러니까 임차인한테 전세금을 받으면 그걸 그냥 갖고 있지 말고 임대인들은 정부가 만든 신탁에 예치를 하자. 그런데 강제성은 없어. 원하는 임대인에 한해서 시행하는 것이니까 전세를 놓는 임대인분들은 자발적으로 참여해 주세요. 이게 정부가 발표한 전세신탁 제도입니다. 자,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게 실제로 현실에서 작동될 수 있는 정책이라고 생각이 되시나요? 전세라는 것에 대한 이해도가 아주 진짜 아주 조금만 있더라도 도저히 나올 수 없는 발상이죠. 자, 일단 전세가 뭐예요? 월세를 놓으면 임대인에게 매달 일정한 월세 수익이 생기는데 그걸 포기하고 목돈을 받은 다음에 임차인이 나갈 때 그 돈을 그대로 돌려주는 제도가 바로 전세입니다. 그러면 임대인은 매달 일정하게 들어오는 그 월세 수익을 왜 포기하고 나중에 그대로 돌려줘야 하는 목돈을 받으려고 할까요? 임대인이 월세 대신 목돈을 받는 이유는 그 목돈이 필요하기 때문이에요. 돈이 필요하기 때문에 전세를 놓는 것이고, 임차인이 임대인에게 전세금을 지불하면 그 돈은 임대인 통장에 이렇게 고스란히 있는 게 아닙니다. 나가는 임차인에게 보증금으로 반환해 줬거나 갭투자에 사용됐거나 어떤 이유로 인해서 목돈이 필요해진 임대인이 사용하는 것이죠. 즉 전세금을 받으면 그 돈은 임대인 주머니에 그대로 보관되어 있는 게 아니라는 말이에요. 임대인이 전세를 놓는 이유에는 대표적으로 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갭투자를 하기 위해서, 대출이자가 부담되거나 또는 원하는 만큼 대출이 나오지 않을 경우에 그 돈을 충당할 목적으로 그만큼 보증금을 높여서 세를 놓습니다. 돈이 절반만 부족하다면 반전세로 세를 놓는 것이고요. 대부분의 돈이 부족하다면 전세를 놓는 것이죠. 즉 전세를 놓는다는 것은 그 전세금만큼의 돈이 부족하다는 뜻이고요. 임대인이 반전세건 완전전세이건 임차인에게 돈을 받으면 그건 분양잔금으로 이미 사용된 것이지 임대인이 가지고 있는 게 아닙니다. 그 집을 또다시 갭 투자하는 다음 사람도 마찬가지이죠. 십억 원의 현금이 있는 사람이라면 십억 원짜리 아파트에 투자하는데 전세를 끼고 갭 투자하지 않아요. 본인이 현금으로 산 다음에 월세를 놓죠. 한 이, 삼억 정도의 돈으로 십억짜리 아파트를 투자할 때 전세를 끼고 갭 투자를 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 임대인이 월세를 놓다가 갑자기 목돈이 필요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뭐 가족 중에 누가 크게 아프다거나 목돈을 마련해서 어디다가 넣어야 하는 경우, 이럴 때도 마찬가지예요. 부족한 부분만큼 보증금을 올려서 세를 놓게 되고요. 돈이 약간만 필요하다면 반전세를 놓아요. 전세를 놓는다면 그 전세금만큼의 목돈이 필요하다는 뜻이죠. 어떤 경우에도 전세는 임차인이 지불하는 그 전세금이 임대인의 주머니에 있는 것이 아니에요. 돈이 여유로운 임대인은 절대로 전세를 놓지 않습니다. 자, 이게 우리나라에서 전세가 생겨난 이유이고 전세라는 그 제도의 본질인데, 임차인에게 전세금을 받으면 그걸 그냥 보관하지 말고 국가에서 마련한 기간에 예치해라? 그것도 강제성 없이 자발적으로. 이게 가능할까요? 전제가 완전히 틀린 것 아닐까요? 아니, 애초에 전세금을 예치할 정도로 여유자금이 있는 사람은 전세를 놓지 않는다니까요. 월세를 놓는다니까요. 이게 왜 이해가 안 되죠? 이 제도를 만들려고 하반기에 법까지 바꾼다는데, 아, 저는 모르겠습니다. 정책을 만드는 분들의 사고방식과 이런 비현실적인 정책이 국민들에게 발표까지 되는 그 시스템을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어요. 제가 영상 초기에서 언뜻 보고 환영했다는 얘기를 했었는데 그 얘기를 잠깐만 해볼게요. 제가 한 오, 육 년 전부터 얘기하던 게 있었는데요. 무자본 갭 투자가 너무 많아져서 조금이라도 역전세 상황이 벌어진다면 대규모 전세 사고가 터질 수 있으니까 자본금이 없는 사람이 오로지 전세라는 갭만을 이용해서 무차별적으로 주택을 계속 사들이지 못하게끔 해야 한다. 그러려면 갭 투자로 주택을 한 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또다시 갭 투자로 추가 주택을 사지 못하도록 막아야 하는데, 이미 임대를 주고 있는 사람은 본인이 세를 놓은 그 보증금의 일정한 퍼센트만큼을 통장에 예치하고 있어야만 주택을 또 구입할 수 있도록 제도를 그렇게 만들면 된다는 게 주요 내용이에요. 이게 부동산 투자를 제한하는 것 같지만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정상적인 부동산 투자는 얼마든지 가능하고요.
연속된 무자본 갭 투자만 막는 것인데요. 이 제도가 만들어진다면 전세를 통해서 한두 채의 갭 투자는 가능하지만 자기 자본 없이 수십 채 또는 수백 채씩 전세를 통해서 주택을 계속 반복해서 사들이는 그런 행위를 막을 수가 있어요. 즉 어느 정도의 자기 자본을 가지고 약간의 갭을 활용하는 부동산 투자는 오케이, 무자본으로 자기 돈 한 푼도 없이 전세를 활용해서 계속 주택수를 늘려나가는 것은 아웃. 그리고 무자본 주택 쇼핑을 막을 수도 있기 때문에 급등기 때 부동산 가격을 안정시키는 데에도 어느 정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게 제가 한 오, 육 년 전부터 계속 주장해 왔었던 이른바 보증금 반환 보증률 제도인데, 뭐 이름은 중요하지 않아요. 제가 대충 지은 거니까. 근데 처음에 전세신탁이라는 이름만 딱 듣고 제가 주장해온 이거하고 비슷한 제도인 줄 알았어요. 내용을 보니까 전혀 아닙니다. 자, 하여간 정부에서 발표한 전세신탁 제도에 대해서 얘기해봤는데, 이게 가능하려면 일단 돈이 넉넉하고 여유로운 임대인들이 월세 수익을 포기하면서 굳이 전세를 놓고 있어야지 되는데요. 저는 이게 현실에서 작동될 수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 정책을 위해서 법까지 개정한다, 이런 정책을 만드는 데에도 다 인력과 예산이 들어가잖아요. 이런 비상식적인 에너지를 쏟을 바에야 차라리 정책을 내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최근에 정부 관계자들이 똘똘한 한 채 현상을 막기 위해서 종부세와 양도세를 뭐 인상한다, 이런 뉘앙스를 풍기고 있는데, 세금으로 절대 집값을 잡지 못한다는 것은 우리가 이미 경험한 내용입니다. 집값 잡겠다는 핑계 대지 말고 그냥 나라에 돈이 없으니까 세수가 더 필요하다고 하는 게 정직하지 않을까요? 이상한 정책을 계속해서 만들어내지 말고 모든 에너지를 다 모아서 수도권 공급 정책에 쏟아내는 것이 훨씬 더 효율적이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고맙습니다.